9번 원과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고 두 점 사이 거리가 루트 14일 때, 이건 그림을 그려. 원이 있고 뭐 이왕이면 좀 정확하게 그릴까? 그리고 x 빼기 1 적당히 그리는데, 이렇게 했을 때 두 점 A, B에서 만났을 때 요 거리가 루트 14다. 그러면 필요한 선이 지금 있지. 여기서 중심에서 요렇게 요렇게 긋고 여기 수선 내리고, 그래서 요 길이가 바로 루트 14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. 그래서 원 반지름 길이를 구하라. 참고로 원 반지름은 여기 이게 R이야. 근데 이거 알아 몰라요? 이쪽 요쪽. 이거는 중심 0,0하고 직선 x 빼기 y 빼기 1은 0하고 거리 루트분의 절대값이지. 그래서 0, 1의 제곱 1의 제곱 2, 그 다음에 여기 0, 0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1. 그래서 루트 2분의 1이라는 게 있어요. 이 거리가 얼마라고? 루트 2분의 1이야. 그리고 여기가 얼마냐니까 요 반만 필요하잖아. 우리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쓸 거니까. 여기는 2분의 루트 14. 그래서 R의 제곱에서 R의 제곱은 얼마냐? 요놈 제곱 2분의 1, 그 다음에 요놈 제곱 2분의 14, 아 4분의 14, 2분의 7. 그래서 다음에 2분의 8이고 4가 되고, 따라서 R은 양수니까 2만 가능하지.